안녕하세요. 코인코인코인의 서은혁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보다 빠르게 영상 시청하시고 수익 실현도 가능합니다. 제 어제 추천드렸던 메탈 안내 후에 어, 오늘 아침에까지 뭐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상승한 거 보셨을 거예요. 뭐 불기둥이 만들어졌다고 해서 먹을 게 없는 게 아니라는 걸 제가 좀 보여드렸고, 정확한 정보력 바탕으로 타점만 잘 잡아간다면 이런 장에서도 뭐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 단타 수익 내는 건 일도 아니라는 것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. 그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바이낸스에서 받쳐준 코인이기 때문에 좀 더 상승할 걸로 예상하고 이천구백 원 이하 매수 신호 드렸고, 금일 삼천삼백오십 원까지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. 안내드렸던 금액까지 터치하지는 못했지만은 그 매수 후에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고, 그 일 대일 문의 남겨주신 분들께는 제가 한 십에서 십삼 퍼센트 정도 수익 실현을 다 진행을 했어요. 보통 이게 혼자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시면 아래 하-, 영상 하단에 보시면 제가 이제 올려놓은 일 대일 대화 링크가 있어요. 이거 터치하셔서 말 걸어주시면 제가 이제 실시간으로 안내를 드릴 수가 있으니까 수익도 바로바로 챙겨 가실 수가 있을 거고요. 혼자 무지성으로 투자하시면서 시드 녹이지 마시고 돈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 아래 링크 터치하셔가지고 제대로 수익 챙겨 가시기 바랍니다. 그 메탈 수익 축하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급등할 수 있는 코인 찾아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